나 스컬리예요.
안녕, 스컬리. 오늘도 역시 아름답군요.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디아 겜등이 멀더예요. 이번 소개시켜드릴 캐릭은 시청자 홍장군님의 탈셋 체라 분리소서인데요. 저렴한 탈셋을 착용하고 라틴과 콜드 계열을 혼용해 사용하는 나만의 꿀잼 캐릭입니다. 이 캐릭을 육성하게 된 계기는 복귀 초보유정 특집으로 템 세팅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세팅을 해드리려 캐릭을 받으니 블리자드 소서인 거예요. 사실 멀더는 체라 소서로 세팅을 해드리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고민 고민 끝에 체라와 분리를 한번 섞어보자는 취지로 만들어 봤습니다. 더욱이 탈셋 체라 분리 소서는 육성법이 전무해 멀더가 직접 사냥과 세팅을 해보게 되었는데요. 사냥은 일반 체라 소서보다는 느린 단점이 있지만 immune mob과 보스 몹은 확실히 빠르게 처단을 해 나름 재밌게 사냥이 가능했습니다. 추가로 블리자드를 쏠 때의 쾌감, 이건 이루 말할 수가 없죠. 그럼 육성 방법과 사냥 꿀팁까지 따라와! 먼저 스탯을 보시겠습니다. 힘은 템 착용주만 찍어주는데 모넉 스피릿 기준 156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덱스와 에너지는 no touch, 나머지 생명력에 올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 스킬을 찍어주시는데요. 파이어 스펠로 가셔서 윔스 1개, 다음 라이트닝 스펠로 가셔서 에너지 쉴드를 제외한 몽땅 1개를 찍어주시고요. Lightning Mastery 20개, Chain Lightning 20개, Lightning 20개를 찍어줍니다. 다음 콜드 스펠로 가셔서 Cold Mastery 1개, Frozen Armor 1개, 그리고 메인 공격 스킬인 블리자드 20개를 찍어주고 남는 스킬은 Crystal Spike에 투자를 해줍니다. 다음은 아이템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체라블리 소서의 기본템인 탈셋을 착용해 주시는데요. 그럼 요렇게럼 광채가 나게 되죠. 또 하나의 눈요기로 찜해 주시고 탈셋 착용 시 기본 옵션 외에 부가옵으로 스킬, 페잇, 레지, 매찬 등 엄청난 옵션들이 추가로 붙게 됩니다. 이 옵션만으로 이미 엄청난 템 세팅 효과를 보죠. 그리고 소켓은 앵벌 위주로 가시려면 토파즈 혹은 이스트 룬작을, 사냥 위주로 가시려면 라팅 주얼을 박아주시면 됩니다. 방패는 모녹 스피릿을 껴주는데요. 필이 35페케를 껴주어야 105페케를 맞출 수 있습니다. 부츠는 Scarab 부츠를 껴주는데요. 탈셋 착용 시 포레가 부족하게 되는데 이 부분을 Scarab 부츠로 보완을 해주며 20페잇으로 페이까지 쉽게 맞출 수 있죠. 장갑은 메피장을 껴주는데요. 105페케를 맞추기 위한 20페케는 필수이죠. 탈셋 50, 스피릿 35, 장갑 20, 딱 105페케를 맞출 수 있습니다. 체라 공속을 높이실 분은 쌍페케링을 껴주어서 117페케를 맞추어도 되나 그렇게 되면 마나통이 너무 낮아져 오히려 사냥이 더디게 됩니다. 반지는 쌍조던링을 껴주는데요. 스킬과 최대 마나 증가, 이 두 옵션만으로 마법 캐릭 끝판왕을 증명합니다. 수압은 콜트와 스피릿으로 피통을 높여주는데요. 콜트는 5도가 높은 걸 추천합니다.
인베는 라팅 스킬참과 레지참을 도배해주어 부족한 레지를 맞춰주는데요. 라팅 페이참 한 장을 넣어주고 포레를 맞춰주면 scarab 부츠 대신 배추를 껴주어도 됩니다. Scarab 부츠 착용 시 페잇은 탈셋 25, spirit 55, scarab 20, 총 100 페잇이 됩니다. 소서는 86 페잇을 맞추면 되므로 약간 오버가 되죠. 그럼 scarab 부츠를 빼고 페이참으로 바꾸면 탈셋 25, spirit 55, 페이참 12, 총 92 페잇으로 역시나 페잇은 맞출 수 있습니다. 참고로 소서 페잇은 42, 60, 86, 142 순입니다. 용병은 무공, 인내, 안다를 껴주는데요. 무공과 인내는 필히 에테를 껴주시고 여유가 되면 안다도 에테를 껴주시면 좋습니다. 안다의 소켓은 랄작을 해줘 마이너스 8회를 상쇄해줍니다. 이상 세팅 시 함성 스와브 P2200, 마나 1260, 체라 7979, 라팅 19K, 분리 2680, 헬방 황금레지, 105팩에 86페잇을 충족하는 멋진 탈세 체라 분리소서가 탄생하게 됩니다. 사냥하는 방법은 왼쪽에 라이트닝을 기본 세팅해준 후 콜트와 프로즌 아머 swap, 체인 라이트닝을 메인 공격으로 immune mob은 블리자드로 사냥을 해줍니다. 추가로 보스는 보스 출현 전 블리자드를 뿌려주고 static field 후 라이트닝으로 잡으면 빠르게 잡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세팅도 보셨으니 사냥하는 멋진 모습도 보셔야겠죠? 첫 번째 디아런, 두 번째 바알런, 세 번째 앵벌까지 얼마나 신나고 재밌게 사냥을 하는지 따라와!
I can't carry anymore.
I am overburdened.
Not even death can save you from me.
The last of the three has fallen.
Greetings. I am